안녕하세요. 오늘은 승선하면서 만났던 친구 A와 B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친구들은 둘 다 주니어였어요. 주니어. 이 주니어라는 거는 뭐 삼 기사, 이 기사였어요. 둘 다 열심히 착해요. 그리고 일도 열심히 해. 그래서 정말 관심을 많이 가진 친구였어요. 그런데 이 A 친구는 이제 하는 말이, 제가 이제 물어보죠. 야, 우리 이 기사 일도 잘하고 하는데 어, 이제 육상 갈 준비해라. 이제 저희 이제 해기사 목표는 육상 갈 준비예요. 갈 준비. 그러면 A는 항상 그렇게 말해요. 아이고, 일기사님, 저 진짜 이 승선한다고 진짜 시간이 없어요. 어, 승선해가지고 일한다고 스-, 어, 시간이 없어요. 그렇게 말하고, B는 일기사님, 예, 알겠어요. 근데 요즘에 조금 바쁘긴 바쁜데 밤에 조금 조금씩 자기소개서 쓰고 저 그 영어랑 그 기사 자격증 준비하고 있어요. 자, 이 차이점이 이제 드러나는 시기는 이제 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드러날 거예요. A는, A는 나쁜 게 아니에요. 그냥 이 마인드가 이 한 가지 차이점 때문에 인생이 약간 달라질 거예요. 이 A는 열심히 일하고 고과도 잘 받았어요, 저한테. 이 친구도 고과를 잘 받았어요. 똑같이 고과를 줘요. 왜? 저는 일하는 팩트만 보고 고과를 주기 때문에 이 A랑 B는 고과를 잘 받았어요. 그리고 진급도 했어요. 그리고 어느 세월이 지나 보니까 이 친구도 일 기사가 됐고 이 친구도 일 기사가 됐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워크샵 가가지고 물어, 물어봤어요. A한테, 야, 이제 니 저기 육상 안 가나 물어보니까, 아, 저 진짜 육상 가고 싶은데 아직 자기소개서랑 토익이랑 기사 준비가 하나도 안 됐다고. 저 요번에 이제 휴직 좀 해가지고, 휴직 해가지고 저 자기소개서 만들고 영어 토익 따고 기사 자격증 갈 거라고. 음, 그래, 그래, 한번 해봐라. 한번 해보고 파이팅 하자 라고 이제 끝냈어요. B 친구는 이제 카톡으로 연락이 오더라고요. 아, 일기사님, 저 이제 부산 내려왔는데, 어, 커피 한 잔 하자고. 이씨, 그럼 어디서 커피 먹을 건데 하니까 저보고 선택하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중앙동으로 오라고. 중앙동 와가지고 이제 그 회사 근처에서 커피 한 잔 먹었는데, 어, 니 요즘에 뭐 하고 있나 하니까 저도 이제 휴가 받고 이제 다른데 이제 이력서 넣고 있다고. 야, 니 뭐 휴, 휴가 중에 벌써 이력서를 넣고 있냐고 물어보니까, 아, 제 승선 때 저기 자기소개서도 다 써놨고 토익도 요번 휴가 때 뭐 괜찮은 점수 하나 받아놨고 기사도 그 뭐지 일반 기계 기사 하나 따놨다고. 그러면 이제 이 친구랑 이 친구는 벌써 차이가 육 개월이 벌어지는 거예요. 아니, 육 개월보다 더 많이 벌어졌어요. 왜냐하면 기사 자격증 하나 따는데 보통 육 개월이 걸리거든요. 오케이, 그럼 멀티로 하면 되지. 멀티로 자기소개서, 영어, 토익, 기사 자격증 한 육 개월이면 충분해 라는 친구도 있어요. 근데 이 친구 착해. 일도 잘해. 근데 이 친구 스타일 상으로는 항상 시간이 없다면서 안 해. 그럼 멀티플레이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거 하는데 또 시간이 최소 일 년은 걸릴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승선생활 사 년을 했는데 이 사 년의 시간을 어떻게 썼냐에 따라 벌써 일 년의 갭이 생긴 거예요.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, 말, 말은, 아, 기관장님, 뭐, 저 일한다고 바빠요. 아유, 기관장님, 저 좀 있으면 스탠바이예요. 뭐 그런 거는 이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저희 그 유재석 있잖아요. 유재석. 유재석 저희보다 졸라 바빠요. 저희보다 졸라 바쁜데 차에서 경제 신문을 다 읽는데요. 그런 것처럼 저희도 이 조각조각 난 그 시간이 있을 거잖아요. 아니, 선박에 승선하면서 그 조각조각 난 시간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. 그 시간 잘 활용해가지고 이력서 쓰고 토익 공부하고 자격증 공부했으면 합니다. 그러면 조금 더 남들보다 더 빨리 진도를 뺄 수가 있거든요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